안녕하세요, 송뚠뚠입니다. 이번 컨텐츠는 뻘실험실, 어떤 캐릭터가 가장 달리기가 빠를까요? 편입니다. 궁금할 것 같기도 한데 뭐 굳이 알아야 되나 싶은 뭐 그런 거죠. 우선 테스트 방법입니다. 여기 선이 보이시죠? 여기부터 출발해서 담장이 끝나는 부분까지 달려가서 시간을 체크할 겁니다. 프레임 단위로 발이 골인 지점에 닿는 순간을 측정할 거지만 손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오차가 0.0 몇 정도는 있을 거예요. 참고해주세요. 빠르게 시작해볼게요. 재미로 봐주세요. 첫 번째 주자, 술집 사장 다이루크입니다. 9초 34. 두 번째 주자, 거지점쟁이 모나입니다. 8초 17. 세 번째 주자, 돈 많은 애 행추입니다. 10초 35. 네 번째 주자, 모험무새 베넷입니다.
좋아, 출발!
10초 37. 다섯 번째 주자, 토끼덕후 엠버입니다.
시합해보자.
10초 52. 여섯 번째 주자, 마음 넓은 누나 리사입니다. 10초 8. 일곱 번째 주자, 그냥 얘는 싫어요. 그냥 싫은 KI입니다. 9초 37. 여덟 번째 주자, 효녀 메이드 노엘입니다. 10초 52. 아홉 번째 주자, 중2병 흑까마귀 피슬입니다. 10초 55. 열 번째 주자, 문도 하고 싶은 대로 한다. <laughs> 레이저입니다. 10초 35. 11번째 주자, 아이돌 바바라입니다. 10초 55. 12번째 주자, 시끄러운 향릉입니다. 얘는 너무 시끄러워요.
10초 50. 13번째 주자, 초절정 귀요미 치치입니다. 치치가 1등해. 11초 22. 14번째 주자, 그냥 싫은 설탕입니다. 그냥 싫어요. 10초 53. 15번째 주자, 누나 나 죽어. 북두입니다. 10초 11. 16번째 주자, 제 동생이랑은 다른 종족인 것 같은데요. 여자 여행자입니다. 10초 54. 17번째 주자, 민들레 누나 진입니다. 10초 14. 18번째 주자, 치치파와 대립하는 신성 귀요미 클레이입니다. 11초 22. 19번째 주자, 얘만 보면 헌터헌터 키르아가 생각나요. 중훈입니다. 10초 33. 20번째 주자, 이상하게 머리가 커 보이는 은광입니다. 10초 9. 21번째 주자, 여기저기서 다 털리고 다니는 벤티입니다. 10초 34. 22번째 주자, 나 빼고 다 있는 각청입니다. 10초 53. 마지막 주자, 아무도 관심 없는 남자 여행자입니다. 10초 35. 자, 이렇게 누가 빠른지 한따까리 해봤는데요. 생각 외로 모나가 가장 빠르네요. 지발로 안 뛰어서 그런가? 사실 시작 전에 캐릭터 체형이 같으면 그냥 속도도 똑같겠지 뭐 하고 시작을 했었는데, 뭐 예상대로 비슷한 애들이 있는가 하면 예상 못했던 애들이 빠르거나 느리더라고요. 개인적으로는 나름 재밌는 시간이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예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한 번씩만, 이건 사랑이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